안녕하세요. 고향누나 자연식단입니다. 오늘은 고사리 나물을 준비했어요. 제가 맛나게 볼게요. 오늘은 명절을 앞두고 제가 또 고사리 나물을 할 거예요. 고사리를 미리 좀 깨끗이 씻어놨네요. 그리고 고사리는 500g, 고사리 속에 바지락을 넣으면 또 맛이 있어요. 그래서 바지락 150g, 대파 반 개. 먼저 고사리 나물을 좀 미리 좀 묻혀놔야 돼요. 식용유를 한 수저 정도는 좀 넣어주세요. 그래야 고사리가 더 부들부들해지고 또 맛이 더 나요. 식용유에서도. 매실액기스 2수저 넣어주세요. 좀 달달해야 또 맛이 있으니까요. 그리고 국간장이나 까나리 액젓을 넣어주시는데요. 저는 여러 가지 양념을 주방에 두지 않거든요. 근데 까나리 액젓 하나면 모든 음식이 다 돼요. 이렇게 해서 마늘 반 수저를 넣어주시고, 이렇게 해서 먼저 얘를 조물조물해 놔둬야 돼요. 이렇게 먼저 이렇게 조물조물해서 한 30분 정도는 놔두셔요. 그래야 속에 이 양념들이 좀 배거든요. 고사리는 삶았기 때문에 이미 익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양념하고 고사리들하고 살짝 볶아만 주면 되니까 이렇게 해서 꾹꾹 눌러놔주면 이제 다 된 거예요. 이렇게 파를 썰 건데요. 양파 길이하고 이렇게 같이 좀 이렇게 썰어주세요. 이렇게 먼저 토막을 쳐주셔요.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채치듯이 이렇게 썰어주세요. 그냥 이렇게 쫑쫑쫑 썰어버리면 이렇게 양념들이 따로 놀더라고요. 그래서 이렇게 채치듯이 이렇게 썰어주셔요. 준비는 다 됐어요. 명절날 육수, 다시물 같은 것도 좀 넣으셔서 내놓으셔서 여기다 좀 쓰셔요. 한 5수저 정도 미리.
살짝 불이 올라오면 이렇게 바지락을 넣어주셔요. 바지락하고 같이 이게 맛이 어우러지면 참 맛있어요. 천천히 은근하니 해서 맛이 우러날 수 있도록 천천히 해주셔요. 불은 중불보다 살짝 약하게 한 10분 동안 자글자글 떼주셔요. 저희는 시댁이 바다 쪽이라 이렇게 바지락을 넣더라고요. 근데 참 맛이 있어요. 자, 이렇게 얼추 다 됐으면 들깨가루를 이렇게 한 수저 넣어주시고요. 썰어놓은 파 넣고요. 이렇게 뒤적뒤적 하면 다 돼요. 이제 이렇게 파를 이렇게 길쭉길쭉하게 썰어야만이 고사리하고 파하고 따로 놀지가 않으니까 참 좋아요. 마무리로 참기름 한 수저 넣고요. 깨도 넣고 다 됐어요. 간을 한번 볼게요. 지방마다 또 나물하는 이게 방식은 달라요. 자, 한번 제가 하는 방식으로 오늘은 해보았네요. 살짝 싱거운 듯해요. 이럴 때는 까나리 액젓을 한 반수 정도 더 쳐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은 저희 가정에서 만들어 먹는 고사리 나물을 또 해보았어요. 곧 추석이 내일 모레면 곧 다가와요. 요즘 어려운 상황들이지만 함께 이겨내시고요. 또 이왕 보내는 거 즐겁게 보내시고 건강한 생활도 유지하시게요. 감사합니다.